노년에도 하나님은 당신을 향한 계획을 갖고 계신다. 작가 캐서린 캠벨. 노화를 피할 수는 없다. 시계는 째깍째깍 가고 있다. 우리는 매일 이응으로 시작되는 단어 은퇴자에 다가가고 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노인들도 부르신다는 것을 보여주신다. 저의 지난 특별한 생일에 우리 어린 손자는 축하 행사가 평소보다 더 크다는 것을 알아차렸어요. 라고 작가인 캐서린 캠벨은 회상한다. 할머니, 손자는 눈살을 찌푸리며 물었다. 몇 살이세요? 그런 다음 그는 자신이 들었던 숫자를 분류했다. 아, 할머니, 그거 정말 큰 숫자네요. 저도 그 순간에 똑같은 생각을 했었죠. 라고 캐서린 캠벨은 말한다. 나이는 한 번에 스물네 시간이라는 작은 덩어리로 생기다가 갑자기 이응 단어의 형태로 우리에게 튀어나옴으로써 우리를 속일 수 있어요. 그리고 조심하지 않으면 성취는 젊은이들이 이루는 것이라고 가정하는 서구 문화의 태도를 받아들이는 함정에 빠지게 됩니다. 여호와는 중심을 보신다. 노화의 명백한 문제를 무시하자는 것이 아니다. 동시에 중요한 모든 것, 세상적이거나 영적인 모든 것이 민첩한 몸이나 빠른 이해를 요구하는 것은 아니다. 하나님은 겉보다 속을 더 중요하게 여기신다. 하나님은 우리의 신체적 능력보다 우리 내면의 상태에 더 관심을 두고 계시다는 점을 분명히 하셨다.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은 말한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캐서린 캠벨은 이렇게 말한다. 진짜 문제는 관절이 뻣뻣해지고 이름을 깜빡깜빡하게 되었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쓸모있는 시기가 지나가 버렸다거나 기껏해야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하게 될 때 시작됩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그 어떤 것도 사실과 거리가 멀다는 것을 보여주는 예로 가득하다. 하나님은 우리 나이가 얼마이든 결코 우리와의 일을 끝내지 않으신다. 모세는 팔십 세였다. 캐서린 캠벨은 이렇게 말한다. 노아는 사백팔십 세에 방주를 지으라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가 이를 마쳤을 때 그는 백이십육 세나 더 나이가 들어 있었죠. 칠십오 세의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부터 자신의 우상숭배와 그에게 익숙한 모든 것을 떠나라는 요청을 받았습니다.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또 모세는 백만 명이 넘는 자기 민족을 노예 생활에서 해방하기 위해 이집트로 돌아왔을 때 팔십 살 먹은 목자였다. 사도 요한 또한 예수님의 다른 모든 제자보다 오래 살았고 요한복음, 교회에 보내는 세 통의 편지, 그리고 그가 구십구 세에 쓴 요한계시록을 우리에게 남겼다. 하나님은 노인도 선택하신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분의 아들을 보이셨던 두 사람은 노인인 시므온과 안나였습니다. 대제사장들이나 성전의 지도자들, 헤롯 왕이나 로마 총독도 아닌 이 두 명의 노인이었습니다. 라고 캐서린 캠벨은 설명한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 아무리 나이가 많아도 사용하신다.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을 일종의 슈퍼히어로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건 정말 사실과 달라요. 그들의 실수와 결점을 살펴보는 것만으로도 그들이 우리만큼 평범했다는 것을 곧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그들의 확고한 믿음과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그들의 열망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나의 은혜가 족하다. 하나님 나라에서 봉사하기 위한 적합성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캐서린 캠벨은 말한다. 이 얼마나 우리 문화와 반대되는 증언인가요? 능력은 약한 데서 온전해집니다. 하나님의 의도는 노소를 막론하고 누구에게서나 분명하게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은 나이를 차별하지 않으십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